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구일 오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의 대선 출마 로드맵이 이제 거의 확정됐습니다. 내일 방한하는 존 팔란 미국 해군성 장관을 만나서 한미 간 조선업 협력 문제를 논의한 후 모레 오월 일일 총리직을 사퇴합니다. 한 대행은 총리직 사퇴를 이틀 앞둔 오늘 민주당이 단독으로 본회의에 통과시킨 대통령 권한대행의 헌법재판관 임명제한법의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공교롭게도 한 대행이 권한대행으로서 마지막으로 행사한 거부권은 민주당이 한 대행을 견제하기 위해서 발의한 법안이었습니다. 한 대행이 삼십 일 펠란 장관과의 면담에서 협의할 미국과의 조선협력은 한미 통상협력 전반과 연관된 굉장히 중요한 일정입니다. 미국은 향후 일천조 원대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군함 건조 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을 방문 중인 존 펠런 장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나를 볼 때마다 조선, 조선, 조선 아, 이렇게 얘기한다고 소개했습니다. 트럼프는 펠란 장관에게 보낸 메시지를 통해서 미국은 항상 조선 분야에서 선수를 잡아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펠란 장관은 선박을 건조하고 수리하고 현대화하는 능력은 미국의 국익에 극히 중요하다. 일본과 한국 같은 조선에 뛰어난 동맹국과 협력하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세계 조선 이 위 한국, 삼 위 일본과 한몸이 되어서 미국의 조선업 부활을 목표로 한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미국은 알프레드 마한이 주창한 바다를 지배하는 자가 세계를 지배한다는 논리로 세계의 지배자가 된 나라입니다. 아, 트럼프는 미국의 역대 어느 대통령보다도 군함 건조에 열정적입니다. 미국의 천문학적 군함 건조 계획의 일부분만 우리가 가져오게 된다고 하더라도 주한미군 주둔비 인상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한 대행은 미국과의 그런 조선협력의 틀을 다져놓고 대선 이후 마무리하겠다는 계획인 것으로 보입니다. 한 대행은 일 일 사퇴 후 이 일 국회에서 대통령 선거 출마를 선언합니다. 아, 한 대행의 출마 선언 명분은 국내 민생경제와 글로벌 통상전쟁이 엄중한 상황에서 경제통상관료로 오십여 년간 근무한 경험을 살려서 위기 극복에 나서려 한다는 점을 강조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 대행은 출마 선언을 통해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통화를 계기로 시작된 한미 통상협상이 지난주 미국에서 있었던 투 플러스 투 협의 등을 통해서 첫 단추를 무리 없이 끼웠고, 그래서 마무리할 적임자도 본인이다, 이런 의지를 밝힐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 대행은 통상교섭본부장과 경제부총리를 거쳐서 노무현 정부 당시 총리, 그리고 이명박 정부에서 주한, 아, 주미 한국 대사로 임명돼서 노무현 정부 때 체결했던 한미 자유무역협정 미국 의회 비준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노련한 통상 전문가입니다. 한 대행은 출마를 선언하면서 임기 단축 개헌을 포함한 권력 분산형 개헌을 제안한다는 계획입니다. 일각에서는 임기를 일 년으로까지 단축하는 방안까지 거론되고 있는데, 한 대행은 삼 년으로 단축해서 이천이십팔 년 총선 때 대선을 함께 실시하는 개헌 방안을 제시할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임기를 일 년 또는 이 년으로 하는 초단기 과도 대통령도 제기되고 있지만 일, 이 년 내에 개헌을 마무리하기에는 시간이 촉박하고 일, 이 년 만에 또 대선을 실시한다는 것은 비현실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 볼 때도 임기 일 년짜리 대통령에게는 힘이 실리지 않습니다. 선거만 놓고 본다고 하더라도 선거운동은 농공홍상에 대한 기대치가 있어야 됩니다. 선거판에는 애국자만 뛰어드는 것이 아니죠. 정치꾼들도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선거가 치러질 수 있는 것입니다. 정치꾼들은 선거에서 이기면 나도 무언가 한자리를 하겠다는 기대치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일, 이 년짜리 대통령이라면 그 기대치가 사라지게 됩니다. 대선판에는 무수한 사람들이 뛰어들 텐데 일, 이 년 이내에 내 자리까지, 내 차례까지 돌아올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아, 선거판에 뛰어들기를 망설이게 될 것이고 또 뛰어들더라도 열정이 식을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이재명은 임기 오 년짜리 대통령을 하겠다고 합니다. 먹을 게 그만큼 많아지고 기대치도 높아지겠죠. 그러면 뛰어들 사람들도 그만큼 많아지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재명 주변에서는 그런 기대치가 충족된 사람들이 부지기수입니다. 그래서 나도 뛰어들면 뭔가 얻어먹을 것이 있을 것이다, 이런 기대를 하고 뛰어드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국회의원 배지로 그 기대치를 충족했고 또 어떤 사람은 자리로 보상받았죠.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개발 사업으로 떼돈을 벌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캠프에는 사람들로 들끓을 것인데 한 대행은 일, 이 년 후에 물러나겠다고 하면 사람들이 몰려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삼 년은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침 이천팔 년이 총선이 예정돼 있으므로 일정을 맞추기도 어렵지 않습니다. 꼭 그런 이유는 아니지만 한 대행은 개헌 로드맵 등을 고려해서 개헌과 함께 임기를 삼 년으로 줄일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 대행은 또 개헌의 뜻을 같이 하는 세력과 거북 내각을 비롯한 연립정부 구성 방안을 검토하겠다는 뜻도 밝힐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민의힘 일각에서는 한 대행과의 단일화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역학, 역할적 연대를 주장하는 목소리들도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과제를 분담하고 책임을 나누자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 대행은 외교에 집중하고 국민의힘 후보는 내치를 담당하는 쪽으로 역할을 분담하자는 것입니다. 아마도 단일화 협상 과정에서 이런 부분들도 거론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한 대행도 거국 내각을 비롯한 연립정부 구성까지 생각하고 있는 만큼 협상 테이블에 올라갈 가능성이 없지 않아 보입니다. 한 대행은 특히 민주당 정권의 등장을 극도로 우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총리를 지내오면서 쟁점 법안에 대한, 법안에 대한 민주당의 단독 처리와 공직자들을 줄탄핵하는 것을 몸으로 체험한 한 대행의 입장에서 민주당 정권이 등장하면 국가 발전이나 경제성장의 위기를 몰고 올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연히 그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온화한 성품의 한 대행이 국회 본회의장에서 민주당 의원들에게 고함을 치면서 맞섰던 것도 아마 그런 이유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이 부분은 한 대행이 출마를 고민하게 된 근본적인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한 대행은 또 주변에 사람들이 나더러 제이의 반기문이 될 거라고 하던데 이런 말로 대선 출마를 결정하면 반기문 전 총장의 길을 걷지는 않을 것이라는 의지를 다지고 있다고도 합니다.
한대행은 이 일 출마를 선언한 후, 선언한 후 이튿날인 삼 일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확정되면 단일화 협상을 시작하는 동시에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 그리고 새미래민주당 이낙연 전 총리와도 반 이재명 빅텐트 구축에 나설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낙연 총리와는 개헌이라는 점에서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빅텐트의 거부감을 보이고 있는 이준석과는 하버드대 동문입니다. 하버드대 동문으로 지금까지 꾸준하게 만남을 이어왔던 것으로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후보와 단일화 방안은 이천이 년 대선 때 여론조사를 통해 단일화했던 노무현 정몽준 단일화 사례가 가장 현실적인 방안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후보가 누구로 선출되든지 간에 후보 단일화 과정은 이재명과의 차별화를 국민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또 다른 기회이기도 합니다. 대선 승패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대행 입장에서 본다면 한미 외교 문제라든가 대미 관세와 통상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그리고 한미일 경제통합과 대중국 견제를 어떤 방식으로 풀어갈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쟁점으로 부각시켜 주, 국민들의 주목을 이끌어내야 합니다. 본선에 앞서서 셰셰 이재명과 차별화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김성회 전 대통령실 비서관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번 대선을 친중 예속이냐 한미일 협력이냐의 선택의 문제로 몰고 가야 한다. 아, 그렇기 때문에 한덕수 총리와의 후보 단일화 과정이 단순한 반 이재명 원 플러스 원의 과정이 되면 안 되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한대행 이번 대선 태풍의 눈으로 등장하자 민주당이 각종 의혹을 제기하면서 집중 공세를 시작했습니다. 한대행이 반 이재명 빅텐트를 구성하겠다고 하니 본격적인 견제에 나선 것입니다. 민주당 박경미 대변인은 한대행은 노무현 정부 총리를 역임했으면서도 노무현 장례식에 참여하지 않아 인륜을 저버렸는가 하면 한대행 부인의 무속 문제, 이천십삼 년 일왕 생일 축하연 참석 등 사안이 넘쳐난다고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에게 더씌워 재미를 본 무속 시비, 그리고 선거 때마다 써먹었던 토착 왜구 몰아붙이기가 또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김민석은 한대행에 대해서 내란 공범 후보, 주술 후보, 무의리 후보, 무능한 후보, 방탄 출마 후보 이렇게 갖다 대면서 삼청동 총리 공관이나 정부 서울청사 앞에서 규탄 기자회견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민주당이 한대행을 뭐라고 비난하고 가짜뉴스를 덮어씌우든 간에 전과사범의 열두 개 혐의로 다섯 개의 재판을 받고 있는 이재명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민주당은 지금부터 온갖 허위 조작 가짜뉴스를 퍼뜨릴 것인데, 물론 대비도 철저하게 해야 되겠지만 형님과 형수에게 쌍욕을 하고 여배우를 농락하고 열두 개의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이재명보다 낫지 않느냐, 이렇게 반격하면 민주당이 딱히 할 말이 있을까요?
한편 한 대행은 영국 유력 시사경제주간지 이코노미스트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미국과의 협력적 협상을 통해 상호 윈윈하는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 한국은 어떤 문제든 비충돌적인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확신한다고 자신했습니다. 한 대행은 또 알래스카에 천삼백 킬로미터의 가스 파이프라인을 건설하고 아시아에 가스 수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액화 플랜트를 건설하는 프로젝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미국의 노후화된 조선 산업을 되살릴 수 있다는 능력이 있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이코노미스트는 민주당이 한 대행의 대미 협상에 대해서 월권이라고 비판하는 상황을 놓고 허울 좋은 비난으로 흔드는 것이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영국에서 볼 때도 이재명이나 민주당의 짓거리가 터무니없다고 지적한 것입니다. 저런 인간이 대통령이 되고 저런 집단이 집권당이 되었어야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